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10만 기념 구독자 이벤트 비누 만들기? 제가 그동안 채널에서
생긴 건 이렇지만 술을 마시지 않는다.
라고 몇 번 얘기한 적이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 제 구독자님께서 기획하시고 만드신 맥주가 선물로 들어와서요. 요거를 가지고 맥주 비누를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했고요. 근데 패키지가 너무 내 스타일이잖아. 여기 보시면 막 통영굴, 밀양 돼지국밥, 마산 아구찜, 부산 꼼장어, 포항 호미곶, 진주냉면, 광안리 등킨드나스 등 패키지가 너무 예쁜데요. 그리고 요런 귀여운 비치 타월도 보내주셨는데 여기 보면 더 많아요. 뭐 경주 불국사, 성주 참외, 경부고속도로, 대구막창. 여튼 보내주신 맥주로 맥주 비누를 만들 거라 지금 다 까가지고 한번 끓여서 탄산과 알코올을 날려주었고요. 탄산과 알코올이 있으면 나중에 가성소다를 섞을 때 폭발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신경 써서 잘 끓여주었답니다. 근데 맥주 비누가 망칠 확률이 정말 높은 그런 비누거든요. 제가 예전에 친구랑 한번 만든 적이 있는데 그때도 한번 폭발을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몰라서 제가 카메라 밖에서 한번 만들어봤는데 우선 디자인 처음에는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가지고 여름에 어울리는 그리고 약간 맥주로 만들었을 법한 사실 잘 모름 칵테일 같은 그라데이션 형태의 비누를 만들려고 했는데요. 두둔! 본격 망친 비누 대회. 맥주 비누가 trace가 정말 빨리 나거든요. 요거는 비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알아들으실 텐데 전혀 관심 없으신 분들은 재미없으실 테니까 그냥 빠르게 얘기해보자면 매우 어려웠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수박 모양의 비누를 만들어야겠다 했는데요. 네, 얘도 망친 비누 대회입니다. 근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도대체? 둘 중에 그래도 뭐가 낫나요? 이건 나름 그라데이션이었답니다. 그래도 만들어보니까 그라데이션 비누보다는 이런 레이어 비누가 만들기가 더 쉽더라고요. 솔직히 이번에는 레이어 안 하고 싶었는데 저번에 해가지고. 수박 비누는 약간 뭐랄까 비누계의 여름 머스트 디자인이라고 해야 할까요? 굉장히 인기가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거 비누를 만들 때 아마 말도 못하고 입을 놀리지 않고 만들어야 할 것 같거든요. 왜냐면 맥주 수상 비누가 만들 때 냄새가 고약해요. 그래서 입을 열면 안 돼서 지금 당장 fragrance를 보여드리자면 당연 워터멜론 슈가 수박향인데요. 그냥 수박바 아이스크림 냄새랑 똑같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것도 TMI이긴 한데 비누계에서 요 watermelon fragrance oil 얘가 굉장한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번에 브램블베리의 신상이었어요. 그래서 믿고 한번 사봤는데 저렇게 비누가 나온 걸 보면 오늘 누가 문제인지, 과연 이 fragrance oil일지 아니면 그냥 맥주 비누가 까다로운 건지 오늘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는 Southern Peach. 이건 정말 제가 생각하던 베네피트 Maybe Baby 그 복숭아 향 그거라서요. 같은 과일 계열이라 뭔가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얘도 섞고 거기다 또 레모네이드 스탠드. 레몬 향이 그렇게 강하진 않고 오히려 조금 더 달달한 냄새가 나서요.
나머지 두 개랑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Fragrance 오일을 3개를 섞은 또 약간 too much하다 느낌의 수박 비누 만들어 볼게요. 아니, 야가 가다 비누 만들어 볼게요. 맥주에 설탕이랑 맥주 효모 이런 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디에 굉장히 좋다라고 제가 말은 못하지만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거품은 굉장히 잘 난다. 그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카메라가 고장나서 약간 구린 핸드폰으로 찍고 있다는 거 죄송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본격적으로 몰드를 한번 바꿔봤는데 원래 제 비누 사이즈가 요 정도잖아요? 근데 이게 한 손에 들어오지도 않고 조금 불편한 것 같아서 좀 작은 사이즈로 바꿨거든요? 근데 솔직히 잘라봐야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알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오늘 들어갈 오일인데
올리브 오일, 팜 오일, 코코넛 오일, 동백 오일, wheat germ 오일, sweet almond, 피마자.
굉장히 <laughs> 블렌드를 많이 했답니다. 그리고 이게 그 맥주 수상이라고 불리는
맥주를 끓여서 알코올 탄산을 날려주는 네네네 그거고요.
여기에 이미 색소랑 fragrance 오일이랑 다 넣어놨거든요. 맥주 비누가 변수가 너무 많아서 그냥 빨리빨리 해주려고 막 색소 섞고 향료 넣고 섞고 이럴 시간이 없더라고요. 한번 망쳐보니까. 아, 그리고 이번에 새로 산 몰드가 막 이런 까만 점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건 안 지워지는 거고 이 안에 박혀있나 봐요. 그래서 살짝 실망했던? 하지만 뭐 만드는 비누에 배어 나오거나 그럴 일은 없으니까. 블렌더 선이 너무 짧아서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서요. 기포를 열심히 빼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쁘답니다. 비누 잘 나와라. 알코올 고사를 가성소다물을 체에 한번 받쳐서 우선 넣어주고, 지금 너무 무서워서 블렌더 짧게 치고 손으로 섞어주고 있어요. 아, 스파츌라로? 이게 또 뚜껑이 들어가야 돼서 잠시만요. 되고 있어, 되고 있어. 기포 없이 나오게 해주세요. 기포 없이 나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들어갔고, 이제 요런 게 잘랐을 때 좀 안 예뻐 보일 수 있으니까 꼬챙이 소독 한번 해주고, 오늘 블렌더질을 정말 조금 했는데도 벌써 이렇게 trace가 나는 거 보면 오늘도 난항이겠네요. 이렇게 자를 거니까 여기를 맞춰줘야겠다. 최대한 티 안 나게 해주고 싶지만 조금 힘드네요. 이렇게 해주고, 얘가 몰드가 힘이 없어서 이렇게 퍼지더라고요. 얼른 뚜껑을 씌워줘야 돼요. 바로 하얀색 들어갈게요.
블렌더를 한번 닦아주고 소독을 해주고 기포를 빼주고 가성소다물을 넣어주고 얼른 빼주고 얼른 손으로 좀 쳐주고.
핸드폰 카메라 배터리가 나가서 그냥 뷰티용 카메라 들고 왔고요. 근데 이 하얀색 부을 때 약간 멘붕이 왔었어서 차라리 잘 된 것 같다? 세탁기 각이다? 조금 시간차를 두고 부어주는 거기 때문에 알코올질을 또 이번엔 빨간색 기포를 빼주고, 너무 무서워서 또 손으로 쳐주고 있고요. 아, 근데 이 빨간색 비누가 색깔이 좀 오염이 많이 된다고 해야 할까요? 하얀색에 물이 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수박인데 어떻게 빨간색을 안 쓰겠습니까? 그리고 비누 국물이 빨간색으로 뚝뚝 떨어질 수가 있어요. 약간 피처럼 보이게. 그러니 주의를 해주시고 그 색깔이 막 옮겨지기 전에 빠른 소진을 해주시길. 알코올 고사 지내고 그냥 부어도 되겠는데? 어머, 너무 펑 나왔잖아? 케찹 같다. 그래도 좀 이쁘게.
요렇게 나름 수습을 해줬고요. 알코올 좀 뿌려주고, 이거는 소다회를 막는다고 하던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거는 잘 모르겠고요. 소다회는 그냥 뚜껑 닫고 비누화가 끝까지 되길 기다렸다가 빼는 게 최고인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비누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는 상태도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생겼다고 뭐 비누의 품질에 이상이 생겼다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못생겼을 뿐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받으시는 분들이 안 괜찮으시려나? 그러고 뚜껑 닫고 굳길 기다려줘야 되는데요. 원래는 한 24시간 있다가 빼는데 맥주 비누는 저번에 제가 24시간 있다가 빼보니까 너무 찐덕찐덕해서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48시간 있다가 빼줄게요. 두둥! 요 막간을 이용해서 잠깐 망한 비누 대회를 보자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그래서 지금 요거 잘 나왔나 얼른 좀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너무 궁금해요. 이번에 제가 요 이벤트 비누 만들면서 몰드를 새로 교체를 싹 다 했거든요. 그 전에 몰드가 솔직히 넓이가 너무 컸다고 해야 하나? 제가 손이 꽤 큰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 손 사이즈는 딱이었지만 남들 생각을 안 했네. 그래서 그보다 작은 사이즈로 교체를 해가지고 이 몰드를 지금 두 번째 쓰는 건데 잘 나왔어야 하는데 이게 보통 몰드에서 빼다가 아니면 비누를 이동하다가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얘는 느낌이 좋아. 얘는 지금 안 좋아요. 이틀을 이 안에 있었는데 세상에. 원래는 18시간에서 24시간? 그 정도면 딱 되거든요. 근데 역시 맥주가 들어가서 그런지 예상을 못해. 예상. 나라라. 와우! 잘 나왔다. 아, 그래서 몰드를 교체했기 때문에 저보다 용량은 작아지지만 그래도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라 더 사용하시긴 편할 것 같아요. 따라라. 와우! 괜찮은데? 매우 잘 나왔는데? 마음에 드는데? 그럼 저는 이거를 싹 잘라가지고 올게요. 두둥! 제가 이번에 대패를 새로 샀답니다. 그리고 이게 1kg 정도 자른 모습이거든요. 1kg에 9피스가 나온다? 그래서 요렇게 훨씬 작아졌죠? 원래 제 비누 사이즈는 아, 망한 비누가 어딨나? 하나 갖고 와야겠다. 이 정도였답니다. 그래서 한 손에 안 들어가는 사이즈? 요렇게 바꿨어요. 지금 여기 모서리를 싹 다 쳐줄 건데 원래는 이걸 건조를 싹 다 하고 그 다음에 쳐줘야 딱 예쁘게 나오긴 하거든요. 하지만 저는 보통 여기 위에다 뭘 쌓잖아요. 그러면 쌓으면 나중에 이거를 못 쳐요. 근데 이 옆을 다듬어주지 않는다면 살짝 날카로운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그냥 바로 해주고 이 위에 올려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끈적끈적할 땐 알코올질을 다 해주고, 아, 여기도 싹 다 소독을 했답니다. 새 대패. 새로 산 대패가 생각보다 모서리가 굉장히 많이 잘리는데요. 그래서 이 자칫 잘못하면 여기 위에 뿅뿅뿅 올리는 그 가로 길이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이 위는 냅둬야겠어요. 그래서 한번 외형도 알코올 소독으로 싹 없애주고 닦아주고 닦아주고.
또동. 여기를 싹 다 밀어놓으니까 이쁘잖아. 처음에 이게 너무 많이 깎이길래 아, 좀 아깝다 생각이 맨 처음에 들었었지만 깎아놓은 결과물을 보니까 꽤나 이쁜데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그 위에 piping을 해줄 건데, 제가 비누를 팔 때 가장 많이 들었던 컴플레인 중 하나가 이 위에 부분과 이 밑에 비누가 둘이 잘 쪼개진다 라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빨간 케찹 상태에서 piping을 해주고 자르게 되면 단면이 좀 안 예뻐 보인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가지고 저는 다 하고 빼서 다듬고 이 위에 칼집을 내주고 그 다음에 piping을 해주는 프로세스로 바꾸었는데요. 사실 그게 그렇게까지 도움이 되는 것 같진 않답니다. 그래도 해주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해주고 있고요. 요 위에까지 다듬으면 piping 들어갈 넓이가 좀 안 나올 것 같아서 요렇게만 해줬고요. 그래서 요런 꼬쟁이 요것도 알코올로 샤워를 많이 해준 후 요 정도로 칼집을 내줍니다. 근데 여기가 삐져나오면 piping을 해주고 요 칼집이 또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조금 신경 쓰긴 하지만 그래도 가끔은 제가 수전증이 있어서 안 되긴 하더라고요. 네네, 봐주세요. 위에 올려줄 장식품들 만들어 볼게요. 요거는 수박 몰드인데 여기 밑에다가 초록색을 깔고 빨간색을 깔면 좋겠지만 그러면 거의 신의 경지 아니에요? 전 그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랑 나뭇잎은 요 모양이 이쁜 것 같아요. 우선 소독을 좀 해주고 또동! 이렇게 빨간색 만들어줬고요. 하얀색 MP 비누에 빨간색 마이카 색소. 그래서 두 손으로 공손하게. 수박이 용량을 많이 먹는구나. 이렇게 버블버블 생긴 애들은 알코올로 없애주고 이제 나뭇잎. 이 몰드는 옛날에 한번 썼어서 그런지 몰드가 반짝거림이 한 번 쓰고 설거지를 하면 싹 없어지더라고요. 얘는 영 색이 안 어울릴 것 같죠? 이거는 갖다 버려야겠어요. 이 색도 딱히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아, 얘는 아! 고난이도 고난이도. 어머나 세상에. 그리고 원래 제가 여기다 반짝이를 뿌려가지고 마무리를 하잖아요. 근데 지금 여름이라서 반짝이를 뿌려봤자 얘네가 줄줄 녹으면서 하여튼 반짝이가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뿌려주는 걸로 하고 얼른 더 많이 만들어야겠어요. 요게 아까 그 망친 애랑 방금 요거 부어준 거 반반이거든요. 이거 같죠? 이걸로 만들어야겠어요. 요렇게 piping 반죽 만들어왔고요. 지금 약간 노래 보이는 이유는 fragrance oil 때문인 것 같아요. 나중에 말리면 아마 하얘질 듯? 근데 아직 조금 묽은 상태라 조금 더 기다려줘야 될 것 같고요. 얘는 그리고 오늘 올라갈 장식들 수박 모양인데 뒷면은 없어요. 몰드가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나뭇잎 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꽂아주려고. 근데 생각보다 수박이 넓이가 있어서 우선 꽂으면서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오늘 팁은 저번에 오리비누에서 나왔던 그 동글동글한 팁이고요. 이번에는 좀 이렇게 각진 모양 하고 싶었는데 왠지 또 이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공기를 어머나 빼주고 우선 한번 각을 봐야겠어요. 오, 예쁘다.
이쁘다. 예쁘다. 이렇게 하고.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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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렇게 붙이면 되지. 요러고 나뭇잎도 요렇게. 와, 4개 만들었다. 그리고 요 blue 반짝이 뿌리고 red 반짝이 하고 골드로 살짝 마무리 하면 따라라. 제 목표는 150개입니다. Outro가 약간 약한 것 같아서 추가로 찍습니다. 우선 확실하게 150분이고요. 만드는 건 훨씬 더 많이 만드는데 아시죠? 좀 사고가 많다는 거. 그래가지고 최종 인원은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최소 150분. 밑에 구글 폼 넣어놨으니까 거기 이름, 주소, 전화번호, 유튜브 닉네임 써주시면 되고요. 당첨자 발표는 한 5주 뒤 정도? 건조시키고 서류 작성하고 뭐 어쩌고 하면은 한 5주 뒤 정도? 거의 잊어버렸다 싶으시면 아마 발표가 날 거고요. 그리고 야가 가다 맥주는 경남 지역 탑마트에서 사실 수 있으니 저희 구독자분이 기획하시고 만드신 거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